Всем привет! Всем здравствуйте! Кто не видел наш канал, добро пожаловать! И мы сегодня уезжаем
Куда уезжаешь?
в Корею, в вашу страну.
Угу.
Надеюсь, мы кого-то увидим, наши подписчики. У меня голос меняется, кстати. Вот наши чемоданы уже собраны.
한국에서 봐요 해야지. 한국에서 봐요.
한국에서 봐요.
<laughs> 사랑해요.
사랑해요.
А, ты так поедешь?
Да, я так.
Лет не стил? 알았어. 이쁘다. 안녕.
안녕. В общем, мы уже все готовы и скоро поедем. Пока-пока-пока.
Ну хватит, чего вы растукались. Ку-ку! Привет! Всем привет! Мы едем в аэропорт, Лия, да? Лия!
солнце 할아버지 солнце.
Лия. <laughs> Моя.
네, 드디어 여권 검사를 다 마쳤고요. 공항에 들어왔습니다. 한국에 이제 갈 준비가 됐고 비행기를 타고 베이징을 경유해서 한국에 갈 거예요.
안녕하세요. Мы приехали.
안녕하세요. 예.
Уже скоро поедем.
어.
США.
Самолет, Лия.
주원이가 엄청 신기하네.
О, поехал прицепом, да?
와, 주원아 재밌어? <laughs> 기분이 어때? 피곤해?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 어. 알았어.
Скоро увидимся в Корее.
<laughs> 주원이 엄청 신기하네.
Не.
갑시다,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Aeroflot Flight 1868 To Yerevan. Your attention, please.
네, 비행기에 탔습니다.
Сейчас мы покажем что у нас есть.
비행기에 잘 탔고 베이징 들렸다가 갈 거예요.
Видеооператор.
У нас есть под одной рюкзак, наконец-то телевизор. Дальше у нас вот такие сидушки, подушки. Еще есть плед. Рюкзак у меня здесь лежит. Окно, вот такое еще вид. Пока.
네, 안녕하세요. 이륙한 지 이제 2시간 좀 넘었고요. 지금 시간 8시 반 정도 됐고, 기내식 중국에서 에어차이나나 기내식인데요. 이건 뭐 생선 같고, 저거 찍어주세요. 저거 뭐예요? 이거 재래식.
치킨.
저희 베이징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여보, 기분이 어때요? 잘 도착했습니다. 아침이에요. 이런 예쁜 건물도 있네요. 이제 3시간만 기다린 다음에 비행기 타고 2시간 비행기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아침이라 아무도 없고 연대가 없네. 저기도 이쁘다. 와우. 한국 건물이랑 비슷해. 공항에 이런 게 있다는 게. 네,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비행기에서 받은 샌드위치 먹고 있습니다. 7시, 중국 시간으로 7시 43분이라 사람들이 아무도 없고요. 주원이랑 리아는 비행기 구경하고 있어요. 주원아, 주원아, 중국에 왔어요. 안녕하세요. 오, 오 해야지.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네요. 생각보다. 오. 오. <laughs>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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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Взлетает, взлетает, смотри. Смотри, взлетает.
오.
В общем, сейчас вам покажу окно. Сейчас. Он спит. Папа спит. Все спят. И кто сейчас смотрит это видео, обязательно подпишитесь на канал. Напишите комментарии. Не стесняйтесь. И нажмите на колокольчик и поставьте лайк на этом видео. Обязательно это видео заслуживает лайк. Лайк. Поэтому лайк давайте, кидайте.
비행기 탔습니다. 리아 여기 봐봐. 여보, 한국 간다 이제. 좀만 참아.
Последний рывок.
어허, 빠까. 네, 지금 다 찾았고요. 나갑니다 이제. 나갑니다. <laughs> 이제 아버님이에요. 아이고. <laughs> 가기 싫어. 아이고, 안녕하세요. <laughs> 가자. 다들 잘 만났네요. 차 타러 갑니다 이제. 아유, 공항에 내려서 근처에 설렁탕 집에 왔습니다.
Мы уже приехали в Корею. Вот бабушка.
할아버지, 할아버지, 좀
설렁탕이랑 <coughs> 돌돔밥이랑
리아 돈가스 맛있다.
<coughs> 아유, 웃기다. <coughs> 살에 걸렸어. 잘 먹겠습니다.
주원이는 그냥 막
네, 로비에서 제가 직접 테이크아웃이 아니라 제가 직접 갖고 왔고, 한국에 오면 또 치맥이니까 네, 치킨을 시켰습니다.
Да наконец! Да наконец-то, господи, мы уже тут
안녕하세요. 치킨 시켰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заждались.
리아는 팬티만 입고 있는데 그래도 살짝 보여주고.
Наконец-то.
안녕하세요. 핸드폰 하고 있어요?
Давайте еду, еду дайте нам, еду дайте. Мы голодные.
치킨입니다. 호텔 한번 살짝 보여줄까? 우리 멋있는 호텔의 바다.
Там ничего не видно. Мои любимые му.
우와, 뷰가 끝내줍니다. 네, 내일 또 계속 영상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치킨을 열었고요. 다리 세트로 시켰습니다. 치킨엔 또 맥주. 우와. 한국 치킨 어때요?
Бомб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laughs> 자, 무도 제가 좋아해서 무 2개 시켰고요. 치킨. 짠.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맥주, 이거 파울러나. 오, 주원이 또 달라고 그러네. 리아 어때? 응? 이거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네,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 조식이 생각보다 맛있네요. 종류도 좀 많고 생각보다. 주먹밥이랑 오레오랑 맛있어? 주원이 안녕. 잘 먹겠습니다. 오늘 퇴소한다고 사람들 많네. 가방이 장난 아니네. 네, 서울 인천에서 탈 차는 이걸로 빌렸습니다. 을왕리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여기 뭐 조개구이 집이 천지고요. 아, 태풍이 한번 휩쓸고 가서, 야, 수영하는 사람들도 많고 갈매기도 있고. 주원 일어난 것 같다. 안녕하세요. 주원 알리아야, 어디 왔어? 바닷가 왔어? 응? 바닷가 왔어? 이야,
Чайки, птичка.
주원이도 일어났어? 추추도 있어. 오히려 해 떴으면 너무 더웠을 텐데. 가자, 발 담그러 가자.
저 강아지 봐라, 신났다.
어? 가자. 야, 처음 바닷가 들어가네 이제. 할로? <laughs> 물이 차갑다고? 너무 웃겨. 여보, 너무 웃겨, 주원이. <laughs> 아이고. 리아도 왔네.
Ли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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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давай пойдем.
어.
Давай, сиди, глубоко пойдем. Наберешь сама. А ты хочешь песок взять такой?
리아 안 갈 거야?
Я сама.
안 차갑지 물? 이 갈론. 어때요? 기분이 어때요?
기분이 좋아.
응?
바다 좋아요.
아빠랑 여기 이제 들어왔네요, 발 담그러. 여기가 을랑리인가?
아빠 집은 거기다. 을왕리.
이야, 와, 발 담그고 있어요. 물이 안 차갑네, 생각보다.
안 차가운데.
짜잔!
연이,
우와!
리아 누나. 리아 누나.
오! 오, 갑자기 물 들어.
Все мокрые.
가져잖아. 괜찮아, 조금 젖어도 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리아 띵 해야지. 자, 조개구이 집에 왔습니다. 이야. 와, 수세다 보네.
날씨 좋아요.
어휴, 갑자기 칼국수 먹고 나오니까 점심 이후에 날씨가 좋아졌네요. 해가 떠갖고. 리아 저기 혼자 모래놀이 하고 있네.
주원이도 모래놀이 하고 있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다행입니다. 바닷가까지 왔는데. 자, 사람이 점점 늘어나네요. 아유, 리아는 제가 수영복 갈아입혔고 할아버지랑 <laughs> 놀고 있네. <laughs> 리아 안 추워? 괜찮아? 오우, 물 차가운데?
안 차가워. 와.
아, 이거 파도도 치고.
할아버지, 오! 우와.
으! 다 젖었어, 할아버지.
좋아.
주원아, 재밌어? 응? 아이고, 어이구. 날씨 좋아?
어, 좋아.
수영복 왜 안 갖고 왔어?
리아 한복.
저희 방 베란다입니다. 너무 이쁘네요. 이거 이따가 저녁 먹고.
좋아. 진짜 날씨 좋아.
날씨가 너무 좋네 진짜. 저기 이따가
природа красивая.
자연이 너무 이쁘다니.
바다, 뭐, 저요?
너무 이쁘다. 네, 아들은 자요. 삼겹살 시켰고 차돌박이 시켰고. 매워? 아, 여보. 잘 먹겠습니다. 아버지랑.
오, 주원이! 우와!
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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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우와! <laughs> 주원이 운전해봐. 주원아.
버튼 누르는 게 재밌네. 해봐 해봐.
3km야.
우와.
어?
고기 잘 먹었어요. 아니야.
오우, 16만원. 어?
비싼 거야?
비싼 거지. 16만원.
누구?
아이고, 호텔 앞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네. 가자. 이게 저희 호텔이고요, 왼쪽이. 와, 호텔 앞에 이런 멋있는 궁궐이 있네요.
저기 월미도가 보여.
리아 여기 봐봐.
올라와.
계단을 타고 올라왔습니다.
Надо было iPhone брать, фотографировать меня в темноте.
아, 모기가 너무 많다 근데. 와, 와, 바닷가. 저기 다리가 예쁘게 보이네. 잘 안 보이는구나 카메라로.
저기가 월미도야. 어떻게 하나 봐 이거.
어, 리아다.
어떻게 하나 보지?
Ноги подними? Как ты делаешь? 오, ноги, ноги.
Мальчики делают брейкданс.
Покажи.
저 손자 우리가 뭐야?
<laughs>
아유.
밤에 보는 또 느낌이 또 다. 저는 설렁탕 시켰고요. 리아도 설렁탕 먹고 있고. 갈비탕 맛있어 여보? 갈비탕 시켰고 아빠도 갈비탕 먹고.
먹고 좋아.